한번 봅시다. 색깔. 자, 한번 그려볼게. 자, 이거 색, 자, 1에서 뭡니까? 1을 갖다 12번 복사하자. 자, 12등분 한다는 뜻입니다. 1을 12개 만들고, 자, 12개의 부채꼴을 갖는 파이 차트를 그리고, 뭐, COA 컬러에서 지정한 팔레트에 따라 색이 변하는 모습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서 12개를 일단 나눴고요. 파이를 12개로 나눕니다. 자, 이렇게 파이가 나눠지죠. 예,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나눠주고요. 여기다 색깔을 한번 넣어, 라벨을 이름을 넣어봅시다. 자, 라벨은 뭐냐면 숫자로 넣어봅시다. 1에서 12까지 숫자를 한번 넣어보고요. 이미 다 나와 있다, 그지? 숫자가 나와 있고, 시퀀스 됐고, 그 다음에 색깔. 색깔은 레인보우. 예, 우리 무지개 색깔로 하는데 몇 가지, 12개까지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지개색 말고요. 적색과 황색에 치우친 색 해가지고 칼라에서 이 부분을 바꿔주면요, 또 다른 게 됩니다. 그지? 자, 여기서 각각을 또 다르게 하기 위해서 카피를 해서 붙여보겠습니다. 붙이고, 자, 레인보우 말고 무지개색 말고 적색과 황색에 치우친 색 해가지고 히트, 뜨거운, 그지? 뜨거운 칼라 해가지고 이거 해보겠습니다. 또 이런 색깔도 할 수 있고요. 그지? 예. 적색과 황색으로, 예. 아주 사막에 온 듯한, 그죠? 사람의 온도를 사람 어떤 그 동물이나 사람 몸의 온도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테란, 그지? 테란. 자, 지구 지형의 색깔 대부분 녹색 정도 되겠지, 그지? 지구 지형의 색깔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점점 더 뭡니까? 청색에 가까운 색으로 변하는 거 하기 위해서는 또 이런 팔레트를 사용하면 됩니다. TOPO, 그지? Topo colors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전부 어디서 나옵니까? 앞에서 봤다시피 어느 패키지에 있다? GD, 그 다음에 R, 드라이버 패키지의 팔레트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지? 자, 네. 자, 사실은 이거는 아까 제가 깔아놨던 어떤 겁니까? 요거, 그지? 색깔에서 이거를 깔면요, 이 패키지를 깔면 자동적으로 아까 말했던 뭐 이런 것들을 다 쓸 수 있는 패키지가 부수적으로 다 깔립니다. 됐고, 그지? 쉽죠? 자, 그 다음 하나 또 더 해볼까? 참 말고 이제 pink blue? Pink blue라고 하는 게 있는데, 핑크색하고 블루색하고 있는데 CM 이렇게 해주면, 자, 이렇게 핑크 블루 이런 색깔로 됩니다. 됐죠? 자, 이제 바 차트도 했고 팔레트도 한번 해봤고, 자, 이번에는 바 차트, 자, 그렸고, 자, 데이터 라벨 출력하는 건데, 앞에 여기까지 했잖아요. 그지? 자, 이제는 데이터 라벨 출력, 라벨을 붙이는 건데요. 자, 지금 봤을 때 우리가 방금 바 차트 그렸잖아. 거기에다가 뭘 해주냐면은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자, 이 BP라고 하는 X, 지금 이 BP가 뭐냐면 bar plot의 그림이잖아요. 그림을 X라 두고, 자, X, BP를 X라 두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Y에다가 어떻습니까? 판매량을 적어주고요. 라벨은 뭐냐면 sales 01이라고 하는 이 라벨을 붙여줍니다. 포지션, POS는 아마 포지션의 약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막대 그래프 객체를 갖다가 할당을 해가지고 실제로 어떻습니까? 여기다가 이름을 붙여주는 거, 라벨을 붙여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죠? 아까 앞에서 그림을 그렸을 때는 앞에서 이 데이터에 라벨이 없잖아요. 우리 눈금으로 4개고 12개, 10, 뭐야, 4억이고 12억이고 뭐 예를 들어서 막 5억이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봤잖아. 근데 이렇게 눈으로 일일이 눈금을 어떻게 안 꽂으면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 이 값들의 뭔데 라벨을 갖다 우리가 붙여주면 더 우리가 알기 쉽잖아요. 그지? 그지? 그 판매, 그 세일즈 판매량에 대해서, 그지? 그걸 하자는 게 데이터 라벨 출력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만들어 놨던 거 카피 좀 해볼까요? 자, 요거 지금 요까지잖아. 그지? 자, 붙이고, 자, 15까지 되어 있죠. 그지? 자, 만든 거를 우리가 간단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BP라는 객체에다가 할당한다 치환하겠습니다. 이 전부를 다. 치환하면 당연히 BP만 쳐도 나타나는 거죠. 그지? 자, BP의 위치가 나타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 라벨을 붙여줍니다. 자, X 값은 BP의 값을 그대로 받아주고 Y 값이 판매 sales입니다. 그지? Sales 01입니다. Sales 01은 앞에서 우리 만들어줬잖아. 이거잖아. 그지? 요거잖아. 4, 12, 5, 8이잖아. 그지? 판매량이잖아요. 그지? X라고 하는 요 그래프에다가 Y축에는 뭐 넣어준다? 그림을, 그러니까 판매량을 넣어준다. 이 그림에다가 이 X인데 여기에다가 각각의 Y 위치, 이 Y잖아. 그지? 위치에다가 그림을 넣어주는데 이 위치를 어떻게 정할 것이냐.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숫자가 나타나죠? 1, 2, 3, 4 이러 나오잖아. 그죠? 1, 2, 3, 4 이러 나타나죠? 자, 그 다음에 자, Y, B, B, Y는 sales 돼 있고 sales가 지금 4, 30인데 되어 있고. 자, 그 다음 라벨을 붙여야 되겠지. Labels 해서, 자, 판매량, 직접 판매량의 라벨이 지금 라벨은 요거잖아요. Sales 요건데 이걸 안 붙이면 그냥 Y 값에는 그냥 1, 2, 3, 4만 통상적인 숫자만 붙고요. 라벨에서 이거 sales 붙여주면 이제 숫자 값이 붙여줍니다. 자, 이 숫자가 지금 중복되어 있죠. 예, 중복되어 있습니다. 다시 자, 봅시다. 자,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판매량이 붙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여기서 위치를 잡자. 만약에 포지션 만약에 1, 2, 3, 4가 있는데 3을 잡아주면요. 3을 해줄게. 해주면 어디 있느냐? 막대 끝선에 위치하고 있죠. 지금처럼. 자, 요 위치 끝선에 붙는 거고, 네, 포지션 2를 하게 되면 어디에 위치 아니면 여기서 요 왼쪽에 위치하고요. 포지션 4를 하면 오른쪽에 위치하고요. 포지션 1 하면 밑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1, 2, 3, 4, 1, 2, 3, 4. 그치? 얘가 되는 거는 여기가 위치가 1, 1, 2, 3, 4 이 위치가 됩니다. 자, 해볼게요. 한번. 1, 그지? 그치? 자, 그 다음 2, 2, 그지? 3, 됐죠? 4, 이렇게 숫자 위치를 각각 정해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죠? 라벨 출력을 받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바 차트의 회전, 수평 바 차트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보면은 바 차트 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horizontal 되어 있잖아, 그지? 수평으로 나타나겠는가, 그지? HORIZ, 그지? true 하게 되면 바뀝니다, 위치가. 그래서 한번 볼까요? 방금 봤던, 자, 얘가 위치가 싹 이렇게 바뀐다고 하는 거지. 자, 역시 똑같은 거를 제가 하나 카피를 하고요. 수평 바차트 회전 적어줄 때, 자, 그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되어 있지, 그지? 그 다음에 horizontal true 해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나타나죠. 그죠? 옆으로 나타나고 있죠. 네. 자, 부서별 영업 실적을 갖다가 수평축으로 보여주고 있다.